네, 안녕하세요. 고구마맛우유입니다. 어, 오늘 설명할렘에서 소개해드릴 게임은 파러웨이라고 하는 네, 간단한 카드 게임이고요. 네, 얼마 전에 보드엠을 통해서 출시가 된 게임입니다. 어, 이 게임은 이제 어, 테마상으로는 뭐 울룰란가 하는 이제 나라를 저희가 여행자가 돼서 탐험을 하면서 그 나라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이제 의뢰를 받아들여 가지고 그 의뢰를 달성하면 점수를 받아서 나중에 게임 끝나고 점수를 막 가장 많이 획득을 하면 승리를 하는 그런 게임인데요. 어, 게임 점수 방식이 좀 상당히 좀 특이하거든요. 어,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설명드리면 이제 아시게 될 것 같고, 우선 구성물이 카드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넓적하게 생긴 게 어, 지역 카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생긴 작은 카드가 성소 카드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우선, 우선 두 개를 더미를 나눠서 이렇게 잘 쌓아놓고, 지역 카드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 숫자 플러스 일 장만큼 공개해서 오픈해 놓고요. 그리고 남은 더미에서 플레이어당 세 장씩 나눠줍니다. 세 장씩 나눠가지고. 네. 그리고 이건 당연히 비공개이고 자기만 손에 들고 이제 하는 거고요. 어, 상급자 룰로는 이거를 처음에 세 장씩이 아니라 다섯 장씩 나눈 다음에 그 중에 세 장만 쓰고 두 장은 여기 밑으로 집어넣는 룰이 있기는 해요. 그거는 이제 게임이 익숙해지면 처음에 이제 받은 것 중에 내가 좀 쓸만한 거 세 장을 미리 골라서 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겠죠.
Value를 알고 있으면
네, value 알고 있으니까. 네, 그거는 이제 상급자용 룰이니까 익숙해지시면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선을 정하고요. 그럼 선부터 이제 돌아가면서 게임을 하는데, 자기 차례가 되면은 어, 해야 되는 액션이 어, 잠시만요. 진행되는 단계가 첫 번째가 이제 지역 탐험이라는 단계거든요. 이거는 모든 플레이어가 처음에 받은 이 세 장의 지역 카드 중에 원하는 거 한 장을 골라서 뒤집어서 내려놓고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오픈을 해요. 오픈을 하고 이거를 뭐 중앙에다 내는 건 아니고 자기 앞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는데, 이게 어 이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순서대로, 그러니까 다음 라운드에 새로 까는 지역 카드는 그거 오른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일렬로 되게끔 쭉 까시면 돼요. 뭐 물론 여덟 장을 일렬로 다 깔기 어려우면 네 장, 네 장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고, 근데 그 순서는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깔리는 순서 자체는. 그래서 일단은 지역 탐험을 위해서 한 장씩을 선택해서 오픈을 하고 이렇게 배치를 한다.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성소 찾기라는 단계인데, 본인이 깔아놓은 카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뭐 한 장씩을 더 선택해 가지고 이 라운드째 여기다 하나 더 깔았다고 해보죠. 예를 들어서 깔았으면은 이제 선부터 해가지고 새로 깐 지역 카드가 앞에 깔았던 지역 카드보다 이 왼쪽에 있는 이 숫자가 높으면, 네, 그러면 성소 카드 한 장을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네. 요렇게 깔았으면 어, 이것도 받겠네요. 크니까. 근데 저는 이십칠 다음에 이십을 깔았으니까 더 낮은 걸 깔아서 못 받아요. 네.
못, 못 받고 이런 식인데, 거, 일단 그거는 기본적으로 받는 성소 카드고요. 그거 말고 이미 깔려있는 카드들 중에 이렇게 보물지도 같이 생긴 그 마크가 있거든요.
지도.
이게 성소 마크예요. 그래서 이 마크가 있으면 요거당 또 한 장씩을 추가로 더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은 어, 이렇게 곰님 같으면은 높은 걸 깔았으니까 기본적으로 한 장 받고, 깔려있는 카드 중에 성소 마크가 하나 있으니까 또 한 장 더 받고 이런 식이에요.
성소 카드가 있으니까.
네. 네, 그렇게 해서 성소 찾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탐험 마치기 단계인데, 탐험 마치기 단계에서는 어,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이번 라운드에 깐 이 지역 카드 숫자 중에 가장 낮은 숫자를 깐 사람부터 이제 진행을 해요. 이때는. 네, 진행을 하는데, 가장 낮은 플레이어부터 뭘 하냐면은 중앙에 공개되어 있는 지역 카드 중에 원하는 거 한 장을 가져가면 됩니다. 손으로.
손으로?
네, 손으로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그럼 빈대가 생기잖아요.
그쵸.
안 채워요.
어.
네, 안 채우고 그럼 그 다음 낮은 숫자를 낸 사람이 남은 거 중에 하나 골라가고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일단 지역 카드 한 장 다시 보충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번 라운드에 받았던 성소 카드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뭐 여러 장을 받은 사람도 있고 한 장 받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예 못 받은 사람도 있을 것인데, 어쨌든 받았던 성소 카드 중에 한 장을 골라서 내 지역 왼쪽에다가 이렇게 깔아두시면 돼요.
맞죠.
이거 여러 장 이렇게 깔릴 수가 있거든요. 한 라운드마다 뭐 깔리는 거니까. 네, 왼쪽에다가 뭐 위에다 깔아도 상관은 없고요.
왼쪽에다가.
네, 어쨌든 깔아놓으시면 되는데, 성소 카드를 여러 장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까는 건 그 중에 한 장만, 그리고 선택 안 한 나머지 카드는 버려야 됩니다.
음. 아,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여러 장을 한 라운드에 많이 받으면 그 중에서 나한테 진짜 도움이 되는 카드를 골라서 놓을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선택지가 늘어나는 정도? 음.
네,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 성소 카드 깔았고 여기서 한 장씩 다 가져갔으면 이게 플레이어 수 플러스 일만큼 깔리니까 한 장이 한, 항상 남잖아요. 그럼 이거는 버리고요. 그 다음 새로 플레이어 숫자 플러스 일만큼 다시 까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고 다음 라운드. 네, 요런 식으로 해서 계속 진행이 되는 거고, 게임이 언제 끝나냐면 팔 라운드, 그러니까 이 지역 카드가 여덟 장이 깔리면 네, 그 라운드까지 하고 그냥 게임이 끝나요. 끝나고 그때부터 점수 계산을 하는데, 점수 계산을 하는 방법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덟 장이 깔리면 끝나니까 뭐 여덟 장 다는 아니지만 요렇게 뭐 이게 여덟 장째라고 치고 게임이 끝났다고 치죠. 그러면 마지막에 깔았던 카드부터 점수 계산을 시작을 해요.
음, 역순으로 그러면서.
역순으로, 역순으로 계산을 하는데, 점수 계산을 할 때 카드에서 보셔야 될 거는 우선 어, 카드 우측 중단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원이 표시되어 있는 카드가 있고 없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거는 이 카드에 대한 점수를 받으려면 달성해야 되는 전제 조건이란 뜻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 카드는 밑에 있는 이 십구 점을 받을 수가 있는데, 받으려면 요 자원 표시 네 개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저기 있어요.
이 자원 표시 네 개는 내 지역 카드든 성소 카드든 그려져 있으면 됩니다.
음.
근데, 근데 문제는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럼?
뒤에서부터.
뒤에서부터 공개를 하니까 앞전에 넣었던 카드는 아직 공개되기 전에 이거부터 공개를 하는 거니까 지금은 없죠.
네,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점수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카드 오픈하고 이건 조건이 없잖아요.
일 점.
음.
그러면 전제 조건은 없는데 이거는 점수를 받는 게 요 지역 카드 중에 색깔이 노란색과 빨간색 땅 일 점이에요.
음,
이거 자체가 노란색이니까 일 점은 있는 거고, 또 공개된 것 중에 빨간색은 없으니까 점수는 없는 거죠.
끝.
이거 또는이에요?
뭐 또는, 네, 또는이에요.
그냥, 아, 아, 한 가지 골라서.
네, 또 한 가지 골라서는 아니고요.
음,
이런 식이거든요.
음,
근데 성소 카드 중에도 색깔 표시가 있는 카드들이 있어요. 그럼 그것도 포함인 거고, 성소 카드는 처음부터 오픈되어 있으니까.
음.
네, 그렇게 해서 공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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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마지막 카드까지 다 공개를 해서 점수를 계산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점수 계산하는 건 여기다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네, 일 번 카드부터 팔 번 카드까지 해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점수 계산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성소 카드 중에서도 점수를 주는 카드들이 가끔 있어요.
음, 여기
이런 식으로. 네, 파란색 지역당 일 점. 네, 네, 네.
파란색 땅 일 점.
이런 거 있으면 이것도 점수 계산하시면 되고, 이거는 다, 네, 다 까인 다음에, 네, 네.
얘는 언제 계산하면 돼요? 다 까인 다음에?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점수 계산하는 거고, 그 밑에는 성소 카드 점수를 계산하는 거 해가지고 합계 계산해서 있어요.
혹시 성소도 자원 주는 게 있나요? 아, 성소가 중요하네.
어, 이런 거. 네, 있죠?
아, 졸라 자원 주네.
네, 네, 네.
예.
이런 거.
그거는 성서는 이제 처음부터 오픈돼 있으니까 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네.
음.
두
그리고 참고로 자원은 총 세 가지입니다. 예, 이거랑 요거랑 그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
이랑 무슨 파인애플 같이 생긴 거.
풀 같은, 음, 음, 음.
네, 맞아요. 요렇게.
네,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어, 희귀한 거 순서로 따지면 돌이 제일 흔한, 이게 돌이거든요.
음.
뭐 공중에 떠 있는 돌이라고 하던데, 네, 아무튼 돌,
어.
제일 얘기할 것 같은데.
이거는 희귀한 동물, 이거는 희귀한 식물, 뭐 그런 느낌인데, 이게 제일 흔하고 동물이 조금 노멀하고 얘는 좀 희귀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녹용?
그러니까 그 마커 자체 숫자가 좀 적겠죠.
어.
네, 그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지역 색깔 숫자는 똑같아요. 음, 똑같고요.
음, 개수가.
그 다음에 요 오른쪽에 있는 이 숫자 있잖아요. 요거는 같은 숫자는 없습니다. 모두 다 숫자가 다 달라요.
음.
네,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
네.
네, 네.
고맙습니다.